장마철 무서운 건 비가 아닙니다. 습하고 눅눅한 날씨는 세균과 곰팡이의 천국이 됩니다. 그 결과 평소보다 더 자주 나타나는 질병들이 있습니다. 특히 이 다섯 가지는 주의하셔야 합니다. 첫 번째, 무좀입니다. 장시간 젖은 신발을 신거나 땀이 많을 경우 발가락 사이에 진균이 번식하기 쉽습니다. 두 번째, 식중독입니다. 온도와 습도가 높아지면 음식 속 세균 번식 속도도 빨라져 조금만 방심해도 탈이 납니다. 세 번째, 바이러스성 장염입니다. 비 오는 날 오염된 물이나 음식을 섭취하면 장을 공격하는 바이러스에 노출되기 쉽습니다. 네 번째, 결막염입니다. 빗물에 포함된 세균이나 바이러스가 눈에 들어갈 경우 급성 결막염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, 곰팡이성 피부염입니다. 땀과 습기에 장시간 노출되면 겨드랑이, 사타구니 등의 가려움과 발진이 생기기 쉽습니다. 이 증상들이 보이면 바로 병원을 찾으세요. 여름철 건강정보 더 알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